해봐. 턱 들고. 승환아. 승환아, 이러고. 응, 그래서 턱. 턱. 그렇지. 턱. 그렇지. 초보 때 맨 처음에 이 동작을 연습하는 거야. 자, 봐봐. 다시. 잘 들어. 옆에서 봐봐. 연습 봐봐. 자, 봐봐. 손가락. 여기 손가락 절대 빠지면 안 돼. 여기 손가락 이렇게 비어 있으면 안 돼. 이쪽에. 요거. 여기 비어 있으면 안 돼. 여기요. 어? 여기는 항상 이렇게 내가 그랬잖아. 손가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살점, 여기 두툼한 부분 있지? 요 살점이 여섯 번째 손가락이야. 여기까지. 그래서 요 여섯 번째 손가락을 반드시 여기를 잡아야 돼. 그럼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 채가 안에서 막 돌아. 이해돼? 그러니까 세게 잡는다는 게 아니고 또 가볍게 잡는다는 것도 아니고 네가 부드럽지만 견고하게 잡는다. 그 말이야. 견고하다는 말을 이해하겠나? 정우, 네가 견고하다. 뭔가 우리가 프로님이 이렇게 딱 잡았는데 뭔가 내 손에서 이렇게 견고한 느낌? 견고한 느낌. 자, 그 다음에 이거 처음에 왔으니까 막 몸을 쓰는 게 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손동작이에요. 손동작. 이 손을 어떻게 쓰느냐. 손 봐봐. 손동작 봐. 손이 이렇게 돌아가지. 이거를 우리가 정우야, 네가 골프 지금 처음 치잖아. 뭔지 모르잖아 지금. 돈다라는 말은 네가 어디서 들어봤어. 회전 이런 말은 알지. 자, 근데 우리 골프에서는 이거를 회전을 좀 다르게 표현해서 로테이션이라고 그래. 로테이션. 이렇게 요 구간 안에서 돌아가는 거야. 자, 회전은 이렇게 회전이잖아. 요 자리에서 회전된 거는 회전. 근데 여기에서 이 회전을 이만큼의 분량을 나눠서 돌아가는 거를 로테이션이라고 해요. 로테이션. 그래서 이 분량대로 잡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연습하는 거예요. 자, 요거를 로테이션이라고 해요. 손 돌아. 자, 손이 어떻게 쓰일까? 이 손가락의 동작을 네가 느껴야 돼. 느껴야 돼. 봐봐. 얘를 손을 이 동작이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야. 얘가 잘 돌면 팔뚝도 돌아. 팔뚝을 돌려. 이 팔뚝을 돌릴 수 없어. 봐봐. 얘를 어떻게 돌려? 팔뚝은 돌릴 수가 없잖아. 얘가 돌아가, 얘가 돌잖아. 얘가 손이 도는 회전, 이게 로테이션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요 동작에 팔뚝이 돌잖아. 팔뚝. 그래서 여기를 수의근, 내가 근육을 통제할 수 없는 거는 불수의근. 이런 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움직일 수 없잖아. 근데 내가 손으로 막 움직일 수 있는, 내가 통제를 가능하는 것은 수의근이야. 근데 이런 거는 불수의근, 움직일 수가 없잖아. 뭔가 내가 근육을 움직일 수 없잖아. 근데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작은 근육도 말이야. 이 작은 근육에 예민한 것을 먼저 네가 느껴야 돼. 손을 어떻게 쓸 것인가?
골프에서 손을 쓰지 말란 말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손을 어떻게 쓸 것인가 내가 지금 너한테 그 얘기하는 거야. 자, 이렇게 프로님 봐봐. 이 손을 잡았어. 그립으로 잡아놓고 이 팔, 손이 어떻게 회전되는 거 봐봐. 이렇게 회전. 손의 회전. 자, 그럼 뭐 손만 움직이나? 내가 손이 가면서 내 팔이 봐봐. 팔이 어떻게 쓰이지? 지금 팔 돌아가는 거야. 자, 손 돌아가는 거 봐봐. 손이 어떻게 돌아가나? 내 손의 동작. 손이 어떻게 도나? 내 팔은 또 어떻게 움직이나? 요거를 익혀야 돼. 요거. 너 지금 이것만 하는 거야, 지금. 봐봐, 다시 한번. 봐봐. 이렇게 해놓고 내가 때릴 때 그냥 공을 들고 땅. 손이 어떻게 움직여? 손동작이. 이게 돌아가는 동작을 자꾸 찾아야 돼. 팔이 봐봐. 팔이 이렇게 돌아가. 그러면 이 클럽 toe가 이렇게 하늘 보고 이 정도 돌아가고 이렇게. 이거 돌아가서 너무 이렇게 돌아도 잘못된 거잖아. 이거 너무 많이 돌잖아. 또 이런 식으로 돌 거야. 봐봐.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잘못된 거야. 돌지도 않은 거야, 이거. 봐봐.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나중에 결국은 이렇게 치던 사람이 나중에 결국은 치킨윙이 되는 거야. 안 돌아가지. 안 돌아가니까 어쩔 수 없이 팔이 채는 가야 되고 얘가 여기서는 갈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같이 빠지는. 그래서 이게 결국은 치킨윙이 이렇게 되고 나중에 이게 이런 자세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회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 그 회전을 골프에서는 로테이션이라고 해요. 로테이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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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동작. 요 동작을 자꾸 익히는 거야. 자, 와서 해봐. 자, 네가 이거 바로 안 나와. 자, 봐봐. 알았지? 자, 손을 손 꺾고, 자, 요 밑으로 내려. 턱 밑으로. 자, 여기서 손이 땅. 요것만 친다. 하나, 둘, 땅. 자, 빠르게 아까처럼 해봐. 빠르게. 땅. 더 빠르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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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민이 너 이리 와봐. 봐봐. 골프 구력이 이렇게 무서운 게 너 와봐. 하민이는 골프를 좀 쳤으니까 저 봐봐. 방금 내가 친 거 해봐. 방금? 네, 해봐. 하민이 하는 거야. 해봐. 땅. 손목 손동작. 손동작. 뭔가 좀 다르지? 그지? 너하고는 수준이 다르다. 너는 이제 골프 친지 이제 이틀? 이틀밖에 안 됐어? 근데 하민이가 봐봐. 골프를 지금 이제 몇 년 쳤거든. 그지? 자, 봐봐. 손 잡아봐. 이렇게. 뭔가 손이 이렇게 와서 이 손의 로테이션, 회전되는 동작. 요거를 자연스럽게 얘가 나오잖아. 내 구력이야, 이게. 해봐. 시작. 낮게. 배팅을 낮게. 낮게 해서 해봐. 시작. 손 위주 낮게. 땅. 그렇지. 빠르게. 땅. 빠르게. 땅. 내려보면 빠르게. 땅. 더 빠르게. 더 빠르게. 그렇지. 더 빠르게. 옳지. 봐봐. 가속이 쳐. 가속이 쳐. 그렇지. 창. 창. 벌써 모양이 나오잖아. 너하고 틀리지? 응, 다시 그러니까 네가 와서 해. 네가 스스로 보면 알아. 자, 해봐. 자, 그걸 흉내를 내봐. 흉내. 자, 손의 로테이션이 어떻게 되는지, 손목에 손가락이 어떻게 쓰이는지. 자, 해볼까? 하나, 하나, 봐봐, 너하고 친구지만 봐봐. 너도 이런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이제 얘가 나중에 어떻게 변할까? 그지? 너 해봐. 되돌려봐. 됐어. 이게 왜냐면 지금은 얘한테 지금 뭐 몸 돌아라, 가슴 돌아라 이런 거 안 시켜. 손동작을 잘 이해. 모든 스윙의 근본이 이 손동작을 잘하면 나머지 몸도 다 돼. 봐봐, 너 돌아가라, 너 돌아가라. 만약에 내가 요 도는 동작 요거를 할 줄 모르잖아. 그럼 만약 내가 요렇게 한 사람들은 봐봐. 어깨도 이렇게 손을 돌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꾸 이제 요런 동작이 나오는 거야. 이런 동작이 자꾸 나와. 손이 회전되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걸 회전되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무조건 네가 어차피 정우 너는 골프 친 지 이제 이틀밖에 안 됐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어차피 공이 안 나가. 어차피 공이 똑바로 못 맞춰. 그럴 때 이거라도 하고 있으란 말이야, 이거. 이 동작을. 근데 여기서 네가 공도 못 치면서 자꾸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쳐도 공이 못 나가는데, 그러려면 그냥 이렇게 연습해라. 이 훈련이. 그래서 정우 너를 프로님이 가르칠 때, 오늘 가르칠 때, 내일 가르칠 때 같은 얘기를 훈련 과정을 거쳐서 네가 점점 더 이걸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 거지. 오늘 새로운 거 가르쳐주고 내일 또 새로운 거 가르쳐주고 모레 새로운 거 이렇게 하면 골프가 이게 복잡해서 안 돼. 우선 요 동작이야. 자, 하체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 자, 팔과 내 손, 이 손가락이 어디서 어떻게 힘을 주고 어떻게 회전되는 건지 요 손동작, 요 손동작. 이제 나중에 이게 되잖아. 그러면은 이제 골반도 회전되는 거 배우고 나중에 가슴 회전되는 거 배우고 다운스윙 할 때 스윙의 순서도 배우고 그럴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무조건 이거 꼭 뭐 손가락 어떻게 움직여야지 막 이렇게 하나? 내가 너한테 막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네 스스로가 반응하는 거야. 반응. 내 몸이 반응. 내가 누구 때릴 때 자 이거 어떻게 잘 빼갖고 이렇게 하고 때릴 때 돌려쳐야지 막 이런 거 안 하잖아. 그냥 때리잖아. 네가 반응하잖아. 생각하지 말고 반응하는 거야. 네 몸이 스스로 뭔가 때릴 때 반응하는 거야. 느껴라. 내 말이 그 말이야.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네가 얘를 잘 세게 때릴 때는 와갖고 그냥 땅 어떻게 때려야 돼? 딱 네가 느낀 거야. 자, 요때는 회전, 하체 동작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팔, 손가락, 특히 손가락. 이 손이, 이 손가락이 무슨 역할을 하는가 봐, 손가락. 그 다음에 손목 봐. 손목이 요렇게 돌고 요렇게 가고 말고 이렇게 다 되잖아. 이쪽 방향, 요쪽 방향, 회전. 얘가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얘가 제대로 됐을 때 나머지가 연결이 되는 거지. 얘를 이미 잘못 써버리면 나머지 몸 동작이 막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고 이 손동작을 올바르게 못 돌리잖아. 그러면 이거를 이 돌리는 걸 모르기 때문에 몸이 뭔가를 또 동작을 만들고 그런 거야. 이것만 잘 익히면 나중에 이제 내가 하체, 골반 회전, 어깨 회전 이런 거 알려준다. 이게 있다. 이게 돼야 돼. 이게. 자, 요 동작. 자, 요거. 요거.
그냥 손동작, 손가락 동작을 자꾸 익혀. 손가락, 손가락, 어떻게 해요? 이걸 네가, 야, 여기서는 이만큼, 야, 이만큼 맞췄다. 여기서는 이렇게 꺾이고, 다시 이만큼 하고 손가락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반응, 네가 느끼라니까, 반응을.
그리고
뭐 튈 때 이렇게 하고 손 돌아간다. 로테이션, 로테이션.
나오는데 몸을 말라는 거 아니야?
손가락이 이렇게 온다. 손가락이 어떻게 쓰인다.
빨리
요거, 요거, 요거. 요게 돼야 네가 프로님이 나중에 스윙할 때 봐봐. 빠르게 치더라도 요 동작이 딱 나온다. 땅, 요 동작이 나온다.
알죠?
요 동작 한번 촥 나오잖아요.
얘가 이게
촥 뻗어지면서 가는 거야. 뭔가 요 동작이 나중에 촥 이렇게 나와요.
내 왼쪽
자, 요거 없어도 여기가 자꾸 이렇게 잘못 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져. 왜? 손동작을 처음에 못 익혀서 그래. 초기 때 손동작을 익혀야 된다. 자, 와봐.
그곳에만 조금 덜하고
자, 또 연습.
조금 덜하고
잡아. 손가락 잡고.
그냥
자, 공을 잘 치고 뭐 떠나서, 자, 이렇게 꺾어. 뭔가 손을 꺾어. 또 돌아가. 돌아가.
어디가
몸이 낮게. 이렇게. 손 이렇게 돌아가. 몸이 낮게. 다시. 겨드랑이 좀 붙여놓고. 돌아가. 세게 치는 거야. 자, 어깨. 어깨 돌고 막 그런 거 하다가 손이 쫙 이렇게 뻗어지는 거. 해봐.
팔이 나오면 이제 빨리
빠르게. 땅, 더 빠르게. 그냥 그대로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아, 어깨가 지금 아직도 막 너무 벌어진대. 위에다 힘을 주잖아요. 밑에 손가락 끝에. 옳지. 오, 좋아졌어. 그렇지. 그거 막 그렇게 손이 막 네가 그냥 반응해. 네 몸이 반응하는 거지. 내가 이걸 로보트가 입력값을 이만큼 해서 이만큼 치고 이런 거 없어. 그냥 반응, 반응, 반응. 또 해봐. 여자야, 내 모자 좀 갖고 와. 모자, 까만 모자. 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그렇지. 더 빠르게. 옳지, 옳지, 옳지. 계속 10번 쳐서. 그렇지, 그렇지. 여기만 딱 꺾어.
네.
굉장히 약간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자, 해봐. 자, 빠르게 돌아, 어깨 돌고, 또, 그렇지, 그렇지. 자, 손동작, 손동작. 이렇게 꺾어서, 자, 치면서, 팡, 손, 뭐 있어, 자, 이렇게, 막, 이렇게 손이 이렇게, 뭐, 이런 로테이션, 손이 로테이션 되는 느낌, 그렇지? 또 해봐. 다시, 다시, 여기서 땅! 로테이션, 로테이션, 뭔가 손이 로테이션, 회전 동작, 회전 동작, 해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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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옳지. 계속 이거 연습하는 거야. 뭐 어깨 위에 상체 힘 빼고, 상체 힘 빼고. 10번 네가 연습 스윙하고 공 한번 쳐보고 그래. 그렇지. 그립도 그래 점검하고. 옳지. 지금 완벽할 수 없어. 그냥 그 느껴. 자, 네 몸이 반응해야 돼. 막 이걸 로봇가 되려고 하지 마. 그렇지. 그냥 쭉 뿌려. 짱. 어떻게 하면 공을 세게. 어이구, 사나이가 그 정도밖에 안 나와. 짱. 그렇지. 뿌려. 옳지. 아우, 잘한다. 많이 좋아졌어. 오케이.